해당 차량은 기아의 K9입니다. 해당 영상과 같이 저희 매장 입고 당시 많은 물때와 흠집 그리고 오염들이 존재했습니다. 전체적인 확인을 진행한 후엔 전처리 과정을 진행하였습니다. 먼저 앞유리의 유막 제거와 크롬 부위의 물때 제거 및 오염물질 제거, 그리고 외관의 전체 클레이 바를 이용하여 철분 및 박힌 이물질 제거를 진행하였고, 휠 역시 프리미엄 케어를 진행하여 휠의 묵은 때와 오염물질을 제거를 진행하였습니다. 이렇게 전체적인 전처리 과정을 완료한 후에는 건조 작업을 진행하여 테이핑을 진행 후 모든 외관의 흠집을 확인을 진행합니다. 항상 2, 3pH 세차 작업을 진행하여 모든 전처리 과정은 3pH 세차를 진행합니다. 이후 모든 테이핑 완료 후 영상과 같이 전체적인 흠집 확인을 진행합니다. 해당 차량은 매우 흠집이 많은 상태이며 매우 많은 water etching이 확인이 되었습니다. Water etching은 흠집보다 지우기가 어려운 부분이 많습니다. 광택 진행 전 확인을 하는 해당 영상을 꼭 기억하셨다가 광택 진행 후에 영상과 한번 비교를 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전체적인 1차 작업 광택은 디바텍 헤비컷 그리고 마키다 9227 CB 장비를 사용하여 진행하였고, 3인치 광택기는 시그니처 3인치 싱글 패드와 3인치 싱글 기계를 이용하여 좁은 부위 광택을 진행하였습니다. 전체적으로 차량에 맞는 광택 장비를 이용해서 좁은 구역은 1인치, 넓은 구역은 5인치, 그리고 좀 더 넓은 구역은 6인치, 이렇게 해당 장비를 이용해서 각 부위에 맞는 광택기를 활용하여 광택을 하는 것이 훨씬 더 높은 퀄리티를 만드는 데 유리한 방식입니다. 이후에 듀얼 광택 역시 각 부위에 맞는 광택기를 활용해서 보기와 같이 매우 꼼꼼하게 훨씬 더 나은 광택도를 위한 작업을 진행을 하게 됩니다. 3차 마무리 광택을 통해서 더 나은 광도를 만들게 되며, 해당 모든 작업을 완료하고 나면 차량의 후처리를 진행한 후 확인을 진행하도록 합니다. 모든 확인은 고객님과 함께 작업이 진행된 곳에서 함께 진행을 한 후에 반출을 진행하게 됩니다. 해당 차량의 광택 비용은 프리미엄 광택으로 진행을 하였으며 120만원에 진행이 되었습니다. 이전 영상에 흠집을 제거하기 전의 영상을 확인하셨다면 지금 현재 반출 전 확인 영상에서 확실하게 달라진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현재 데일리카케어는 전남 광양 본점과 전남 목포점, 현재 전남엔 두 곳이 있습니다. 향후 대구에도 데일리카케어가 생길 예정입니다. 언제나 데일리카케어를 오픈을 원하시거나 광택을 의뢰를 주실 분들은 유튜브 데일리카케어 영상들을 확인하시거나 네이버 데일리카케어 검색 후 문의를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좀 더 나은 영상과 좀 더 좋은 영상으로 앞으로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언제나 좋아요와 구독 환영합니다. 오늘도 한 주의 시작인 월요일만큼 좋은 하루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데일리카케어의 대표 김근도였습니다.